こんにちは。アラミス高等学校の1年生、アニエスです。皆さんを守ります。大いなる光の円環よ、我らに息吹を与えたまえ。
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의궤적 콜라보 아니에스 스킬이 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, 여러분들. 랑그릿사 일러가 원작 일러를 압도적으로 압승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저희 랑모 일러레는 정말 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일단은 진영 같은 경우는 시공, 그 다음에 빛, 그 다음에 공주 이렇게 좋은 진영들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고유 패시브는 자신이 버프를 2개 이상 가지고 있다면 지능 그리고 방어 플러스 20% 증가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공격하여 적에게 피해를 주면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 두 부대를 지능 2.5배로 회복을 하게 됩니다. 이거는 뭐 공격하여 전투 진입시라는 말이 없는 걸 봐서는 광역기를 쓴다고 하더라도 저 회복 효과가 발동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주위 5칸 이내에 아군이 죽을 경우 죽지 않고 불사를 발동시켜줍니다. 대신에 이 불사 같은 경우는 페널티예요. 이동력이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피해량이 마이너스 50%, 그 다음에 액티브 스킬 사용 불가, 2턴 지속, 면역 제거 불가능한 그 페널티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최대 두 번만 발동하며 한 부대에게 최대 한 번만 발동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나쁘진 않죠. 근데 이게 저는 평생 지속인 줄 알았는데 2턴 지속인 거 봐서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스킬로는 윈드커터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빛의 망치라고 그 직선상의 적에게 0.3배의 피해를 주고 자신 주위 2칸 이내에 아군 1명의 스킬 쿨 타임을 마이너스 1턴 시켜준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1코짜리고 쿨 타임이 1턴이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정거리도 길고 해서. 그 다음에 성원 가지고 있고 홀리미사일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플레이아데스 레이 같은 경우는 이 원작에서 나오는 스킬인데 세 줄의 직선상의 적에게 0.33배의 피해를 주며 마법사하고 승려에게 더 큰 피해를 준다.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공격력하고 마방을 감소시켜 준다고 합니다. 신선하네요. 신선해, 신선해. 공격력하고 마방을 2턴 동안 감소시켜 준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광역마방, 광역실드, 천벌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대망의 각성기. 각성기 같은 경우는 패시브로 다른 아군이 불사 효과를 받게 되면 이 스킬의 쿨 타임이 마이너스 1턴이 감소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불사 같은 경우는 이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. 근데 이거 자체가 쿨 타임이 3턴으로 그렇게 긴 편이 아닌데 만약 누군가가 불사 효과를 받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이 스킬이 빨리 돌아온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각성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범인의 아군에게 지능 3배로 회복을 시켜주고, 그 다음에 디버프 2개를 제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턴 종료 시 HP 20% 회복하는 버프와 피해량 플러스 15% 증가하는 그 버프를 부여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거는 2턴 지속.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리아나의 홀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필드에 있는 모든 아군의 불사 효과를 제거한다라고 하네요. 그런데 이게 면역하고 제거 불가인데 이 각성기를 쓰면 그딴 건 무시하고 그냥 없애버리나 봅니다. 오, 그거는 기똥차네요. 이상 여기까지 아니에스 스킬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아니에스 전반적인 스킬이 엄청나게 간단해가지고 금방 끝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얘는 근데 그냥 완전한 힐러도 아니고 딜러도 아니고 약간 조금 하이브리드 힐러 딜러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캐릭터인데 상대적으로 뭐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. 그러니까 메인 힐러로 쓰기보다는 약간 그 마리안델처럼 그런 느낌으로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러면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